안녕하세요. 저는 이종현이고요. 자전거는 한 칠 년 정도 탔고요. 사진을 찍고 좀 투어를 다니면서 추억을 공유하는 그런 라이딩을 좀 즐겨하는 편입니다. 소리도 크고 미끄럽기도 하고 커버를 끼운 상태에서 걸을 수 있는 cleat이 있다고 해서 페달 바꾸게 됐는데, 그때부터 다른 제품으로 넘어갈 생각 안 하고 계속 스피드플레이만 사용하고 있습니다. 지금 스피드플레이 제로 워커블 쓰고 있는데 여태까지 사 년 동안 쓰면서 단 한 번도 cleat을 교체한 적이 없어요. cleat 커버를 한번 잃어버린 적이 있어서 그거 한번 바꾼 이후로 cleat이나 페달은 전혀 교체한 적이 없습니다. 제 주위 사람들은 다 스플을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저 같은 이제 투어를 많이 다니시는 분들은 비포장도로 같은 데를 좀 다녀야 되는 경우에도 추천드리고, 내구성 면에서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는 분들, 일 년에 뭐 두세 개씩 바꿔야 되는 이런 분들은 월등히 좋다고 생각합니다.